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여 은혜 받읍시다. 마가복음 8장 14절에서 26절 깨달음이 복입니다. 대충 알아듣고 나름대로 해석을 하면 오판할 수도 있지만 정확하게 알아듣는 훈련이 되면 실수를 하지 않지요. 예수님께서 벳새다에 이르실 때 사람들이 시각장애인을 데리고 와서 손대시기를 구하였고 예수님은 그의 눈에 침을 뱉으시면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고 하니 사람이 보이는데 나무 같은 것이 걸어간다고 하였지요. 보기는 보았지만 희미하게 본 겁니다. 사람과 나무를 구별하지 못하고 나름대로 생각해서 판단하면 오판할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안수하니 주목하여 보고 모든 것을 밝히 볼 수 있었습니다. 보는 것도 정확히 보아야 오판을 하지 않듯이 듣는 것도 정확하게 들어야 오해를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실 때 제자들이 떡을 가져오는 것을 잊어 배에는 떡 한 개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경고하기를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하였죠. 그때 제자들은 떡이 없는 것을 예수님이 경고하는 줄 착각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여 오해한 것이죠. 예수님은 다시 가르쳤습니다. 17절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예수님은 떡이 없음으로 인해 제자들을 경고하신 것은 아니지요. 떡 5개로 유대인 5,000명을 먹이고 12바구니를 남겼고 떡 7개로 이방인 4,000명을 먹이고 7광주리를 남겼다면 떡 한 개면 제자들을 먹이고도 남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먹을 것을 준비하지 않았다고 민감하게 반응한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깨닫지 못하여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오해한 것입니다. 영적인 것을 올바르게 깨달음이 중요하죠. 마음이 둔하여 깨닫지 못하면 오해할 수 있기에 마음이 옥토가 되어 듣고 보고 깨달아야 복이 됩니다. 예수님이 경고하신 바리새인의 누룩이란 바리새인의 위선적인 삶을 의미하고 헤롯의 누룩이란 세속적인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위선적인 삶과 세속적인 삶에 물들면 심각한 영적인 타격을 받기에 예수님께서 주의시킨 것이죠.
시각장애인이 예수님께 두 번 안수를 받음으로 분명하게 보게 되었듯이 희미하게 안다면 계속 배워야 합니다. 계속 배우고 기도함으로 보고 듣는 것을 정확하게 깨달아야 영적 타격을 받지 않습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보는 눈, 듣는 귀, 깨닫는 마음이 더 정밀해지기를 원합니다. 조금도 오차 없이 정확하게 주님의 뜻을 깨닫는 단계까지 나가기를 원합니다. 눈을 열어주시고 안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깨닫는 마음이 되게 하소서. 둘째, 투병하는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찬송 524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하나님 경외 훈련합시다. 은혜 됩니다. 아멘.